살다 보면 한 번쯤 신에게 기대고 싶은 순간이 찾아오죠. 주말이 아닌 주일을 지키는 사람들. 규모도 작고 신도도 몇 안 되는 이 작은 교회가 누군가에겐 세상에서 가장 큰 마음의 안식처죠.
나오셔서 말씀도 많이 전해주세요.
목사님을 찾는데 배우 김정이 나섭니다.
내가 좌절해서 지치고 죽음에서, 나 작년에 정말 죽음에서 일어났어요. 병원을 3번씩이나 입원했습니다. 막 어지럽고 서 있을 수도 없을 정도로 이게 우울증이에요. 이게 바로 하나님은 언제든지 나에게 아니야, 나이가 무슨 상관이야.
이곳에서 그녀는 배우가 아닌 목사님, 이 교회에서 부목사로 일한 지도 15년째랍니다.
일어나. 너는 사람들에게 이렇게 기쁨을 줄 수가 있어. 일어나. 어서 일어나. 하나님은 이렇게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본인의 경험에서 우러나온 생활 밀착형 설교로 신도들에게 인기 만점이라는 김정 목사. 자신의 교회를 직접 꾸릴 여력은 안 되고 신학대학 동기가 목사인 이 교회에서 일하고 있답니다.
목사님은 요새는 이제 건강은 좀 괜찮으셔?
조금 좋아졌어요.
배우신데 텔레비에 촬영 더 많이 하셔야죠.
배우로서의 욕심은 이제 다 내려놨어요. 내려놨는데, 그러나 기독교 방송이라든가 어떻게 됐든지 간에 주의 나라를 우리는 전해야 되니까 이거는 내가 전할 수 있는 방법이잖아요.
이제는 연기자가 아닌 목회자로만 살아갈 거라는 김정. 고단했던 인생이 그녀를 목회자의 길로 이끌었다는데요. 그동안 그녀에게는 무슨 일들이 있었던 걸까? 한눈에 봐도 꽤 오래돼 보이는 빌라 건물. 익숙한 듯 현관문까지 열고 반지하 집으로 들어섭니다.
여기가 선생님 댁이에요?
네, 네, 너무 초라해요.
어,
네.
여기는 언제부터 사신 거예요?
한 10년 됐어요.
식탁이 크게 있어요, 여기.
<laughs> 식탁 전에는 이제 집에서 좀 큰 집에서 살 때 다 들여놨던 거 가구랑 다 버리고 <laughs> 정말 갈 곳도 없이 길바닥에 완전히 내려앉았었는데,
이래봬도 갈 곳 없어 헤매던 김정 앞에 나타나준 고마운 집이랍니다. 정부에서 주는 주거지 원금을 받아 입주할 수 있었다는데요. 일찍이 꿈이었던 배우가 되어 누구보다 반짝이는 젊은 날을 보냈던 그녀. 다 버렸어도 30년 넘은 배우 생활의 흔적이 담긴 앨범만큼은 챙겼답니다.
여기 전원일기 이건 1000몇 회, 1088회 사진.
1088에요?
네.
엄청나네요.
20여 년간 출연했어요, 저도. 그 아낙네들 빨래터에서 <laughs> 수다 떨면서 찍은 사진들이 여기 좀 꽤 있네요. 제가 근데 결혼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중년 나이는 먹었으니까 중년 여인을 주니까 내가 참 하기 힘들었어요. 맨날 근데 나하고는 동떨어진 이런 역할이었어요. 내 생활하고는.
실제론 부잣집에서 나고 자란 깍쟁이 서울 아가씨였던 김정. 대학에서 연기 전공 후 곧바로 공채 탤런트로 뽑혀 꾸준히 활동해온 행운아였죠. 하지만 이제는 모두가 옛 이야기.
어머나, 벌써 10시 10분이네. 아우, 근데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전화도 없고. 아우, 내가 못 살아 정말. 아유, 전화 좀 받으시지. 아이고, 아이고.
그녀를 이리도 애타게 만드는 이는 누굴까?
아유, 내가 미숫가루 타가지고 가서 데리고 와야지 안 되겠네.
대체 누구기에 얼음 동동 미숫가루까지 준비해서 모시러 간다는 건지 궁금해집니다. 도착한 곳은 걸어서 20분 거리에 있는 집 근처 공원. 미숫가루 대접받을 주인공은 과연 누굴까?
여보세요. 가자. 더운데.
잠깐만, 한 10분만 더 있다 가자.
뭐 10분은 더 있었으면 뭐래.
아, 10분 후에 아까 예약한 사람도 있고,
아니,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10시 40분이야.
지금 그림은 한 3분, 4분이면 끝나니까.
아이고, 여보세요. 아이고, 듣기 싫고.
보자마자 잔소리를 쏟아내면서도 미숫가루는 마시라고 챙겨주는 요상한 상황.
하지 마.
꼭 말 안 들어 밉지만 미워할 수 없는 아들 챙기는 엄마 모습 같죠.
누구세요?
아, 저희 같이 사는 사람 남편. <laughs>
아, 남편분이세요?
네.
아, 그 그림 그리시는 분이세요?
예, 창피합니다. 예. 뭐, 거리, 그 지하가요. 예. 본업이 그 지하가요.
근데 나이 차이가 좀 있어 보여요, 선생님.
21살 차이.
어?
<laughs> 21살이요.
뭐라고요?
21살 차이가 아니라 12살 차이인데, 마음이 17살이고 전 마음이 5살이에요.
입만 열면 쉰소리를 한다는 남편. 정신 연령도 아내보다 한참 어리다는 철부지 남편인가요?
그래서 지금 오늘 수입이 얼만데?
자기 아무한테도 얘기하지 마. 어? 수입이 얼마인지. 큰일 날 소리니까.
응.
하나님한테도 못 가르쳐줘.
<laughs> 공쳤어?
손만 풀었지 뭐.
너무 늦게 나왔고 여름이라서 너무 더워서 안 되니까 너무 미련을 갖지 말자고. 좀 서늘해지면 나와. 그냥 들어가고.
그래, 그렇게 해야지. 잠깐만.
이렇게 데리러 오지 않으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새벽에 들어온다는 남편. 오늘도 기어이 아내의 잔소리로 하루를 마감했습니다. 남편의 늦은 귀가 덕분에 늦은 저녁을 먹게 된 부부. 끊임없이 잔소리를 쏟아내도 남편 챙기는 건 아내뿐이죠.
얼마나 힘들었어? 먹어.
아까 와서 너무 속상하게 해서 미안해.
연상연하 커플이 흔해진 지금도 아찔하게 느껴지는 21살 나이차. 두 사람은 어떻게 만났을까?
우리가 벌써 산 지가 27년이네.
벌써 그렇게 됐나? 나 엊그제 결혼한 것 같은데?
근데 그때 기독교 동아리에서 아니 매일같이 와 있는 거야. 앉아서 공부하다 보면 딱 일어나서 보면 딱 와 있는 거야. 근데 내가 뭐가 어디가 그렇게 좋은 데가 있었어?
그 여기 저 방송대 졸업식 때 찍은 사진 있잖아. 저게 47으로 안 보여, 미안한데. 한 20대에서 30대 초반으로 보였어.
할머니하고 맨날 공부하라. 맨날 공부. 내가 이뻐? 이뻤어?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보다 예뻐.
난 내가 보기엔 내가 하나도 안 이쁜데. <laughs>
아픈 노모를 모시느라 홍기를 놓쳤던 김정. 마흔 후반 늦은 나이에 프랑스 유학을 결심했고 불어 공부를 위해서 들어간 방송통신대학에서 인연은 시작되었죠.
하늘에서 내려온 선녀 같았어요. 예. 아름답고 미인 여자로. 예, 이상형이. 배우인 것도 모르고 저보다 약간 연상이니까 제가 28살, 7살 때 만났으니까 두세 살 연상이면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으로 알았어요. 예.
이성으로 생각할 생각은 아주 방구도 끼지 말라고. 내가 나는 네 엄마 뻘이니까 그런 이성적인 저거는 생각도 하지 말라고 했더니 한숨을 푹 내쉬더니, 그렇지만 대화의 상대는 돼줄 수 있는 거 아니냐. 근데 미술에 대한 내가 애정이 굉장히 많으니까 대화가 막 그냥 굉장히 하루 종일이라도 끝이 안 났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남이 자꾸 이어졌어요.
2년 열애 끝에 결혼에 골인한 두 사람. 하지만 21살이라는 나이차 때문에 결혼까지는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정말 우리 형제들도 언니도 그렇게 펄펄 뛰고, 그래서 우리 언니하고도 결혼하고 나서도 7년 동안이나 막내를 딱 끊었댔어요. 언니가 화가 나가지고 너 그 사람하고 이혼 안 하면은 우리 형제들이 다 너 안 볼 거다 그러더니 내가 할 말이 없더라고. 내가 못 사니까. 그러나 언니가 그렇다고 해서 날 도와주는 건 아니거든요. 내 인생은 내가 살아야 되기 때문에 나는 그냥 내가 생각했어요. 우리 예배 드리자.
준비됐어요?
자.
찬송가 반주는 노래방 기계로 대신하는데요. 예배 드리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부부.
좋은 친구가. 아유, 우리 찬송할 때 여기 벽걸이 TV 있었는데 고장나니까 너무 깝깝하다, 그지? 우리 새로 사야 될 텐데.
이게 대충 엊그제부터 안 난 것 같은데 느낌은 벌써 6개월이 지났네?
응. 응. 또 내가 설거지하면서 여기 계속 들으면서 일했는데 이거 고장나니까 듣지도 못하고 깝깝해 죽겠네.
좀 살짝 해보자. 지금 경기 어려울까요?
돈 좀 모아가지고 빨리 사자고.
20만 원대 중국산 TV가 걸려있던 자리.
하나님 아버지.
고쳐 쓸 수도 없어버린 지 오래지만 TV 자리는 여전히 비어 있습니다. 예배를 마친 부부가 나란히 집을 나섰는데요.
빨리 좀 와. 왜 그렇게 느려?
아, 나
<laughs> 걸음이 나보다 더 느리다니까, 젊은 사람이.
빨리 가잖아. 나 여기서 기다릴게요, 뭐.
아니야, 그 바구니 가지고 들어와.
같이 가?
거기 삼겹이요. 네.
오늘 저녁은 삼겹살 파티인가요? 그런데 무언가를 유심히 보고 있는 남편.
이 파채 하나 사가면 어떨까?
아니, 싫어.
싫지?
나 안 먹어.
파채인데요.
나 싫어, 싫어.
아드님이신 거죠?
<laughs> 아니, 저희 신랑이에요.
아, 신랑이세요? 아, 죄송합니다. 아드님이신 줄 알았어요.
지금 효도하고 있습니다. 예.
모자지간으로 오해받을 때가 많다는데요.
예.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십시오.
이제는 농담으로 받아칠 만큼 세상의 시선은 초월했다는 부부.
말랑이 없어요? 복숭아?
남편분 먹고
이거? 아, 지난번에 좀 딱딱이었나 봐.
포도 나왔네?
포도? 비싸잖아.
왜 포도 안 사주세요?
너무 비싸요. 우리 분수에 맞게 살아야지. 양파 싸다. 양파가 싸요.
신경 조금 못 사지.
너무 많아, 사기에.
양 많아.
양이 너무 많아서 한두 개 먹고 이제 안 먹을 텐데.
맞아. 예.
못 써.
철벽 같은 아내 덕분에 오늘도 딱 필요한 것만 사곤 장보기를 마쳤습니다.
고기를 굽는 건 남편 담당이라는데요. 그런데 이거 제대로 굽고 있는 거 맞나요?
표준 모델이 그 모 마트에서 그 샘플로 먹여주는 식당 코너에서 있는데 그 사이즈로 안 하면 혼나요. 예.
무슨 또 혼나. 말을 오버하지 맙시다. <laughs>
아니, 혼난다는 말이 입에 밴 것 같아.
뵀어요. 예. 내가 이제 하도 속을 새기니까 이제 1차로 말해도 말아두면 2차는 이제 소리 조금 높였다. 3차로는 이제 뭐라고 야단치거든요. 톤이. 그러니까 나 야단만 친다고 야단 좀 치지 말래.
그래도 아내가 원하는 사이즈에 딱 맞춰 잘라지는 삼겹살.
아직도 안 익었어?
뺀질거리는 듯 해도
거기 상추. 여기 가까이 갔어. 머니까 싸먹어.
아내 말을 은근히 잘 듣는 남편인데요. 이러니 30년 가까이 함께 해왔겠죠.
근데 자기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밥 먹는 시간이 제일 행복해, 그치? 자기 작년처럼 아프지 말고 부탁인데, 응? 밥도 잘 먹고.
오래 살라고? 맨날 부탁이 오래 살라.
응. 오래 살아야지.
자기 밥하라고. <laughs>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오래 살았으면 그게 행복한 거야.
작년부터 유난히 크고 작은 병치레가 많았던 김정. 할 수만 있다면 자신보다 20년은 빠르게 흘러가는 아내의 시간을 붙들고픈 심정입니다. 방 안에서 휴대폰으로 무언가를 열심히 확인 중인 남편.
자기야, 저번에 한번 내가 그 휴일날 수행기사로 해가지고 그 마포 경유했다가 온 날 기억나? 16만 원 한 날?
응.
그날 하루 있었는데 탁송일이 만만한 게 없네?
안 해보고
나 어떡하냐?
그래서 어쩌라고.
그 그림 그리러 가야지 뭐 어떡해. 어제 갔다 왔는데.
어머머머. 지금 이 더운데 누가 그림을 그린대, 이 떼약볕에.
아니, 아니야. 아니, 하나님 아버지한테 기도했더니 오늘 꼭 갔다 오래. 자기야, 그래서 내가 금방 올게.
뻥치는 내가 하여튼, 아이고, 아이고, 뭐 있네.
응. <laughs> 미안해요. 뭐. 자기야, 사랑해. 내일 봐요.
잘났다. 더운데 너무 고생하지 마. 아이고, 더운 요새 더위가 보통 더위래야지. 아유, 못 말려.
다른 일을 하셔요?
아, 그 탁송이라는 새로운 업종이 생겨서 하는데 차를 배달해주는 그 업인데 잘만 하면 매일같이만 일하면 많이 돈 버는데 매일은 못해요. 예, 또 그림에 미친 사람이기 때문에 그림 그릴 때가 상황이 그림 그려야 될 상황이면 기를 쓰고 그림 그리러 가는 사람이고, 지금 5시에 이제 나갔으니 저거 펼치고 또 닫고 하는데 시간이 엄청 걸리는데 과연 몇 시간이나 몇 장이나 그리려고 저렇게 나가는지, 아휴, 늦게 들어오는 게 난 싫거든요. 그것 때문에 맨날 싸우는 거예요.
아내의 만류에도 기어이 거리로 나왔습니다. 거리의 화가에겐 손님을 기다리는 게 일이라는데요. 잠시 후
그려줄 수 있죠. 예. 근데
겨우 한 팀 그리게 됐는데요. 초상화보다는 시간이 덜 걸리는 캐리커처를 주문한 손님들.
일단 보세요. 보세요.
정숙이 얼굴이 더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작가님.
예, 고맙습니다. 예. 예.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예. 또 뵙겠습니다. 예. 자주 뵐게요. 예. 예.
다행히 만족스러워하는 눈치죠. 또다시 찾아온 기나긴 기다림의 시간. 남편은 어쩌다 고단한 거리의 화가가 된 걸까.
사업 부도나고 그랬으니까 얼추 한 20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길거리 나와서. 예. 문제는 한 푼이라도 이제 집에 더 갖다 주고 싶은 게 제 소견인데, 그게 마음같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주중에는 탁송 대리를 하고, 그리고 주말에는 그 그림 위주로 생계를 근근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보란 듯이 행복하게 살고 싶었던 결혼 생활. 하지만 남편의 사업이 무너지면서 시작부터 순탄치 않았습니다.
초등학교 유치원 애들 가방 이게 매는 색이 유행이었잖아요. 색이 처음 날 때 그 색하고 또 이런 캐주얼 백, 나중에 모자 사업까지 했는데 처음에는 6개 매장만 한다고 그러더니 16개 매장까지 늘어나더라고요. 근데 그렇게 크게 벌리다 보니까 이제 자금이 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완전히 이제 망하게 된 거죠. 제가 그러니까 빌라 하나에 아파트 하나, 또 그 남양주에 하나 사는 거 있었고, 또 그 김포에 있는 아파트 사는 거 있었고, 그러니까 3개 날라갔죠. 예, 날라갔고, 또 은행에서 융자 받은 것들 막 그런 것들 다 그냥 파산. 그래서 나중에는 면책까지 받았어요.
화려하게 피었다 순식간에 져버렸죠. 그리고 시작된 고난의 시간들.
자기 문 좀 열어줘.
왔어?
자기 생일 선물.
이거? 생일도 아닌데 생일 선물. 고마워. 맛있겠네.
아내가 좋아하는 빵집에서 사왔다는 롤케이크.
예.
그냥 12시까지 집에, 거기서 10시에 끝나가지고 집에 들어오면 12시 밥 먹고 씻고 약 먹고 하다 보면 막 새벽 2시, 3시가 되는 거야. 응? 어떨 땐 심지어 4시, 5시까지.
그래도 오늘 토요일이니까 내일 일요일이라서 한번 더 나가봐야 될 것 같아.
제발, 제발.
장마가 오면은 이제 탁송 일밖에 또 못하니까 탁송 대리밖에.
아이고,
일단 11시까지 무슨 일이 있어도 들어올게.
가정이 평안하려면 있지, 서로 의견을 서로 존중해줘서 절충지대. 일찍 들어오면 서로 부작용이 없어. 내 소망은 좀 일찍 들어와달라는 거. 그리고 먼저 건강한 거.
예,
열심히 일해보겠다는 남편을 이리도 말리는 이유는 뭘까?
여기서 얘기할.
매월 며칠 날 뭘 갚아야 되고 막 이러면 막 그걸 못 갚게 될까 봐 막 잠을 못 자고 약 먹어도 못 자요. 그럴 때는. 그럼 막 이상, 막 그 배회하고 막 이상해져요. 막 뭐 완전히 뭐 일주일 동안 집도 안 들어오고 뭐 완전히 이성을 잃어버렸으니까. 그 우리 신랑 그 병이 조울증이라는 병이 환경이 편안하고 여유가 있으면은 안 그래요. 예, 약을 꾸준히 먹고. 근데 뭔가 그 스트레스를 받고 쪼들리고 막 이러면은 그러면은 막 긴장해요. 그러면 내가 미치는 거죠.
처참히 실패해버린 사업, 집 세 채를 모두 날리고 거액의 빚까지 지며 거리로 나앉게 된 부부. 설상가상, 밀려드는 채무 압박에 남편에게 마음의 병까지 찾아온 것이죠.
아유, 시간이 늦었으니까 빨리 약 먹고 일찍 자. 자, 거기다가 약 먹어.
현재는 제때 약만 챙겨 먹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 하지만 무리하다가 병이 도지진 않을까 아내는 늘 불안합니다.
야외
고통 속에 살던 남편을 살리기 위해 그녀가 매달린 건 종교였죠. 그리고 힘이 돼주었던 소중한 사람.
상미야!
세상에. 너무 오랜만이야.
세상에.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김정에겐 가족 같은 후배라는 이상미. 전원일기의 개똥엄마 역으로 유명한 배우입니다.
너도 엄마 모셨잖아, 노처녀가. 그래가지고 야, 우리 둘이 <laughs> 여행 가자 그래가지고 야, 나 사진 이거 하나 갖고 왔어. 이거 볼래? 이거 어딘지 알아맞혀봐.
어머 세상에. 어머 언니 어쩜 이렇게 젊어? <laughs> 아우 여기 강릉이잖아, 그지 언니?
응, 우리 엄마 돌아가시던 그 해에 내가 결혼했 27년 전이야, 너. 그러니까 거의 한 30여 년 전이야.
세상에 벌써 이렇게 됐어.
아, 강릉.
우리 전원일 얘기할 때 참 얼마나 좋았어 언니. 응? 약속 없이 매주 만나는 <laughs> 그 시절이 그립다.
그래, 2주에 한 번씩 만나가지고 연습하고 야외 가고 그런 드라마 지금까지 방영될 줄 누가 알았니, 그지?
그리워 그 시절이. 그러니까 전원일기 끝나고 바로 뭐 다른 작품들을 몇 개 했어.
어, 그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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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러고 난 다음에 일이 없는 거야. 그 일 없는 사이에 뭐 메이크업도 배워서 메이크업 강의도 하고 뭐 이거저거 하다가 또 커피도 배워서 또 바리스타가 되고.
응, 음, 음. 뭐, 어머, 세상에. 어머머머.
<laughs> 전원일기 끝나고 뭐 어땠어?
막 그래. 응.
좀 나도 살짝 선배님들 다 우울증 왔었다고 그러더라고.
나? 난 늘 이렇게 그때도 계속 공부하고 뭐 신학 공부를 그때도 하고 있었던가 하여튼 영성훈련을 계속 또 8년이나 받았어.
아, 언니 늘 공부했지.
난 평신도 때도.
밀린 수다만큼이나 오늘의 만남이 필요했던 건 김정 인생의 최대 걱정인 남편 때문입니다.
영흥도니 막 이런 데까지 가. 50km나 되는데 그런 데서 끝나면은 10시거든. 그러면 이제 짐보따리 다 챙겨가지고 갖고 오면은 집에 들어오면 12시, 1시야. 그럼 미치고 환장해. 그럼 내가 그럼 나 걱정돼갖고 막 오다가 차 사고 날라 뭐 이래.
언니 또 걱정돼야지.
그때 와서 밥 먹고 약 먹고 자다 보면 새벽 3시, 4시가 된다. 그러니까 내가 못 가게 해. 그런데 이제 가까운 데만 가게. 그러니까 갈 데가 없어진 거야.
그래도 본인이 가장이니까 자신이 있어서 가는 거니까 언니가 또 너무 걱정하지 말고 그 남자잖아.
음. 음. 그래도 어쨌든 요새는 많이 건강해져서
언니 얼굴이 편안해 보여.
음.
고통스러웠던 지난날에 비하면 지금은 천국에 살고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하루였습니다. 며칠 후
네, 누구세요? 아,
TV 주문하신 것 때문에 왔습니다.
나 테레비 주문한 적 없는데.
주문 안 하셨어요?
예.
저희한테는 남편분이 주문하신 걸로 돼 있어요.
아, 나 몰래 주문했어? 어.
적금 봐가지고 이렇게
어머머, 고마워. 아, 어머, 그래요? 아, 들어오세요.
그동안 남편이 깜짝 선물을 준비하느라 그리도 부지런히 일했었나 보네요. 드디어 장만한 찬송가 전용 TV.
네, 됐어요. 결혼하고 나서 처음으로 나한테 제일 기쁜 선물 하나 해준 것 같네.
하나님한테 감사해.
<laughs>
하나님이 돈을 모으게 해서 한 거니까.
그래, 고마워. 고마워. 응, 고마워.
자기야, 그래, 사랑해요. 오래 사세요. 네, 안 아프게.
네, 네, 네. 하신 것 감사, 해처럼 높으신 감사, 크신 사랑 감사해.